청송군은 삼월 이십일 군청 제일 회의실에서 윤경희 청송군수와 최진규 경북북부 제일 교도소장 외 세 개소 소장이 참석한 가운데 청송군 경북북부교도소 간 지방상수도 용수공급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는 삼십 년 이상 노후화된 진보정수장을 개량하고 국가중요시설에 깨끗한 수돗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청송군이 환경부와 지속적으로 협의하여 지난해 십이월 십오일 청송군 수도정비 기본계획에 진보정수장 증설 및 개량사업, 청송진보 간 비상공급망 구축사업을 포함 환경부 승인을 받고 관련 사업을 신속히 추진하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협약식을 계기로 청송군과 경북북부교도소 간 상호신뢰와 소통이 한층 강화되어 향후 두 기관이 긴밀한 협력으로 청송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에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군은 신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진보상수도 시설확장공사 기본 및 실시설계 용역 예산을 지난해 말 일부 확보한 상태로 앞으로 신속한 사업 추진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진규 경북북부 제일 교도소장은 경북교정 네 개 기관의 용수 공급이 지방상수도로 전환됨에 따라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받게 되었다며 네 개 기관을 대표하여 청송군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경북 북부교정시설과 청송군이 협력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적극 이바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진보정수장 시설의 선진화와 생산능력 향상으로 지역주민과 교정시설의 깨끗한 수돗물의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게 되었다며 앞으로 기반 조성 여건이 크게 개선되어 향후 다양한 사업 유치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